네, 이번 시간에는요, 돈을 부르는 매매 타이밍, 잡아라 골든타임입니다. 우리들의 블랙홀 같은 계좌에서 탈출구를 마련해 주실 사이다 손용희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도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주실 손 전문가님과 이제 함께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거 확실한 거 맞아요?
<laughs>
아, 네, 정말 확실합니다.
자, 오늘 좀 자신감 좀 넘쳐 보여서 한번
네,
맞습니다.
믿어보겠습니다. 예.
믿어보십시오.
네, 최근에 뭐 추천해주신 종목들도 뭐 계속 빨간불 켜는 거를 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도 기대가 되고요. 먼저 우리가 골든타임 잡아보기 전에 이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죠. 바로 핫한 카카오 소식입니다. 이 카카오가 이번에 그 액면 분할을 결정을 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됐는데 주가가 역시나 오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뭐 장중에는 13만 원을 돌파하기도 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카카오는 이제 액면 분할 이슈도 있지만 새벽에 코인베이스가 상장을 하면서 그 이슈와 카카오뱅크, 또 카카오엔터, 또 업비트 두나무 상장 이슈가 맞물리면서 오늘 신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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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신고가를 경신을 했군요. 자, 이런 액면 분할, 사실 지금 계속해서요, 이 액면 분할 이슈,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자주 접하는 그런 항목이기도 한데, 이렇게 되면서 액면 분할은요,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접근성이 상당히 수월해졌다. 이런 어떤 긍정적인 측면도 있긴 하지만, 이런 만큼 주가 변동성도 이제 큰 부분, 이런 게 사실 장점이 아니라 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변 대표님 의견은 어떠실까요?
일단 액면분할 쉽게 이렇게 봐야 돼요.
어떻게요?
자, 1,000원짜리 주식을 10개 갖고 있으면은 내가 2,000원이 필요할 때 2,000원만 팔면 되는데, 자, 1,000원짜리 주식이 10,000원짜리 주식일 경우에 내가 2,000원만 필요하면 10,000원짜리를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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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8,000원에 대한 어떤 지분, 이 희석의 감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주가가 어떤 일정 영역대 이상을 좀 유지하게 되면 이 개인이 조금 이 유지하기가 좀 힘든 그런 경향도 좀 있거든요.
네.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 액면 분할 이후에 이 소액 투자자들의 어떤 매수가 좀 더 좀 활발하게 좀 이루어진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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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우리 손 전문가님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관련해서 의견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우선 삼성의 경우는 액면 분할로 주가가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아무래도 카카오는 계열사 상장 이슈와 맞물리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쨌든 이런 액면 분할 이슈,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같이 저희가 전해드리면서 개념과 그리고 어떻게 투자 대응을 해나가야 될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께 자세한 가이드라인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 잡아라 골든타임의 명코너, 바로 매수 골든타임입니다. 우리 손 전문가님, 매수 골든타임, 오늘 어떤 종목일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오늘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힌트. 이제는 힌트남 등극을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laughs> 손 전문가님. 저희 그러면 힌트를 한번 줘보시죠.
네. 네, 첫 번째 힌트는 건설주입니다.
네. 건설주. 사실 이 건설주 하면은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빛을 발하지 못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작년에 좀 빛을 좀 발하긴 했었나요? 점차. 네.
작년도 안 좋았고 최근에 좀 뭐 업황이 좀 좋지 못하죠. 건설업종 전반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도 뭐 주택 공급이나 이런 어떤 정책들이 발언이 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움직여주지 않았나 싶은데, 네, 어떤 뭐 건설주 하면은 그래도 좀 상승 모멘텀들 앞으로 본다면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요즘에 가장 주택 수요 공급에 대한 정부 정책 또 관련주도 있고요.
네. 네. 네.
재개발, 재건축 관련주에 대한 수혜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사실 건설주가요, 한두 종목이 아니라 상당히 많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초성 힌트일까요? <laughs> 아니면은 어떤 힌트일까요?
우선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고대, 네.
고대? 고대면 고려대가 아니라 고대죠. 네.
네, 앞에 두 글자입니다.
아, 네. 두 글자 고대, 옛고.
그 다음에 근대.
근대.
네.
아, 근대. 근대 다음에 딱 뭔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변 대표님, 저는 알 것 같아요.
고대, 근대 다음에 뭘까요?
저는 알아요.
딱 나올 것 같은데.
변 대표님.
저 우리나라 시청자 다 알 수 없습니다. 이거 고대 근대면 어려워요, 이거.
어렵습니까?
정말요? 아, 그러니까 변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데요?
네. 뭐 저는 대충 알고 있는데 제가 티를 좀 안 내고 싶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바로 현대건설입니다.
아, 현대.
네, 그렇습니다.
네. 고대, 근대, 현대. 근데 저희 현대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네, 현대건설인데 이 현대건설 사실은 딱 들으시면은 알만한 기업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종목과 관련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작년부터 IPO 상장 이슈가 대단했죠.
네. 네.
상장만 했다면 따상을 기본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죠.
이런 열기로 이제 청약 공모주가 인기를 몰리면서 경쟁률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네.
올해도 굵직굵직한 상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엘지화학에서 인적 분할한 LG 에너지솔루션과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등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또 현대자동차그룹이 이르면 3분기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현대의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 조단위 대규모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잘 상장 준비 이 단어만 들어도요. 벌써부터 뭐 우리 투자자분들 관심이 딱 집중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현대건설을 준비한 이유가 바로 종속회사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시 관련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네. 네. 네.
현대건설이 현대엔지니어링의 지분 36.8%를 보유하고 있어 최대 주주로 있습니다.
네. 지분이 뭐 36.8%라고 하면은 그래도 뭐 적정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실적을 한번 보실게요.
네, 실적 바로 살펴보시죠.
네. 네.
네, 20년도 매출액은 19년도 대비 마이너스 11.8% 감소한 16조 9,709억 원을 기록하였고 20년도 영업이익도 19년 대비 마이너스 36.1%가 감소한 5,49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네. 네.
20년도 당기순이익도
네.
19년 대비 마이너스 60%를 줄어든 2,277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네.
19년도 대비 20년도 실적이 줄어든 이유로는 코로나로 인한 공기 연장 등에 대한 비용이 증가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쨌든 뭐 코로나19 수혜주와 피해주로 나눠본다면 사실 건설주는 뭐 피해주 쪽에 좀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그래도 어쨌든 이 중요한 이슈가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설명해 주신 대로요.
네.
지금 뭐 현대 엔지니어링에 있던 상장 시에 이제 수혜받을 수 있는 수혜주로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저희가 가장 중요한 타점을 잡아볼 시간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차트 화면 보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차트 보여주시죠.
네. 35,000원 구간을 이탈가로 잡고 38,000원에서 47,000원, 지금 오늘 종가가 46,400원인데요.
네. 네.
46,400원 밑으로 조정지 매수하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46,400원에서 그 조정받으면요.
네, 아니요.
아, 네네.
35,000원을 이탈가로 잡고 예, 38,000원 구간에서 46,400원
네. 네.
네네.
구간을 네, 아래로 조정치 매수 의견 드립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 매수 골든타임 종목 현대건설 매수 타점을 잡아주셨는데요. 35,000원 구간을 이탈가 기준 잡으시고요. 38,000원에서 그리고 47,000원까지의 구간 분할 매수해 가시는 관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좀 간단히요. 그래도 상승 모멘텀, 뭐 앞에서 충분히 설명을 해주셨지만요. 이 현대건설의 어떤 아주 좀 유효한 그런 어떤 상승 모멘텀은 딱 꼽아보신다면 한마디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기존 사업도 잘하고 있지만 종속회사 현대엔지니어링 IPO로 인해 지분 가치가 이제 상승인데요.
네. 네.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가치가 한 10조 원으로 안팎으로 평가하고 있는데 현대건설이 현대엔지니어링 지분 38.6%를 가지고 있어 단순 계산만으로도 4조 원으로 현대건설의 시총이 약 지금 5조 2천억인 거를 감안한다면 기업이 재평가 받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기업가치 재평가에 대한 기대감까지 안으면서 오늘의 매수 골든 타점 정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신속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잡아라 골든타임과 함께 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지만 상한가의 찐맛, 그러니까 상한가를 꿈꾸는 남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돈의 말씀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